자, 이거는 제가 중국 프로랑 뒀던 바둑인데, 제가 좀 바둑이 초반에 나빴어요. 바둑이 초반에 좀 나빴는데 상대방이 욕심부리다가 제가 역전의 기회를 만-, 어지럽게 만들어서 역전을 한 바둑이에요. 일단 초반에는 아주 간단하게 두고 있죠. 제일 기본적인 수법으로만, 저는 약간 좀 바둑을 어지럽게 두는 것보다 좀 쉽게 쉽게 처리하는 걸 좋아해서 쉽게 쉽게 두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일단 뭐 상대방이 붙이고 이제 우상기에 붙이고 젖혀서 저 똑같이 자하기에서 붙이고 젖혀봤는데, 아, 그냥 여기까지만 해놓고 뭐 이쪽 날일자 붙임이나 아니면 이쪽 날일자 붙임을 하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길 둬서 뭐 일로 오면 이쪽 이런 식으로, 이 번 자리 오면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 여기를 둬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차피 백이 이렇게 지키진 않을 거니까 나중에 좀 둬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붙이고 젖힌 거 제가 좀 빠르지 않나 싶어요.
아이해금 아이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보통은 이걸 한 칸 띄고 이런 식으로 많이 두는데, 뭔가 백의 의도인 것 같아서, 백의 의도인 것 같아서 어, 그냥 연결을 했어요. 연결을 하고 어떻게 두는지 궁금해서 봤더니 저기를 갈라치더라고요. 그래서 백은 이제 다음에 여기를 A로 마늘모로 지키는 거랑 이제 저쪽 B로 날일자를 두는 걸 맛보기로 한다는 거죠. 어디를 두던 일, 이 미전이니까. 돌이 하나 있을 땐 돌이 두 칸 벌려져 있는 게 좋아요. 근데 어디로 두든 일, 이 미전이니까 두 칸이 벌려져 있으니까 여기를 딱 갈라치니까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도 좀 어쩔 수 없이 일단 귀부터 지키고 한 칸을 띄었어요. 여기서는 이제 뭐 이쪽을 날일자로 둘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한 칸 띄면은 이 교환이 일 번, 이 번 교환이 무조건 이득인가? 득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안전하게 귀부터 지켰고요. 마땅히 딱히 둘 데도 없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진짜 어딜 둬야 될지 몰라서 일단 안전하게 귀부터 지켰어요. 귀부터 지키고 이제 뭐 이런 걸 뒀는데 제가 이제 약간 좀 한 칸, 한 칸 뛰면은 좀 당한 것 같고, 그렇다고 마늘모를 뭐 이런 걸 두자니 이런 걸 막 붙여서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날일자는 아직 끊기는 맛이 있고, 그렇다고 손을 빼자니 좀 당할 것 같고 해서 그냥 아예 들여다보고 이제 붙여서 좀 약간 귀라도 좀 더 보강하면서 백돌도 은근히 압박해주는, 백돌이 일단 압박이 되면은 제도를 함부로 공격을 못할 거라고 판단을 하고 들여다보고 여기를 붙여서 막았고요.
여기서 이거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때 이 바둑이 십 분 이십 초 삼 회 바둑이었어요. 어, 그래서 좀 초읽기에 몰려가지고 일단 뒀는데 그냥, 그냥 빠져서 살았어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나중에 뭐, 뭐 실전처럼 젖혀서 둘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붙일 수도 있고, 여기를 호우 치는 걸 노릴 수도 있고, 일로 뒤로 붙일 수도 있고, 뭐 일로 들여다볼 수도 있고, 일로 들여다볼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이쪽으로 H로 둘 수도 있고, 어디로 둬도 이드-, 활용할 수 있는 자리인데, 제가 미리 해놔가지고 실전에 오히려, 오히려 악수가 됐어요. 백이 훨씬 더 단단해졌어요. 백은 이젠 지키지 않고 또 손을 빼서 저를 압박을 했고요. 저도 이, 저런 거는 요즘 이제 밀면 한 칸 띄어가지고 제가 상변에 흑집을 안 내면은 이제 집으로 백이 안 나쁘니까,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뭐 다 잡으러 갈 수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쪽을 반대쪽으로 먼저 밀면서 제가 이제 좀 두터워졌다. 돌이 두터워지면은 그때 하-, 저기 있는 한 점을, 어깨 짚은 한 점을 공격하려고 뒀어요. 지도대국하면은 그래도 실력이 늘죠. 일단 바둑을 두고 복귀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유단자분들은 더욱더 그렇죠. 사활이랑 이젠 바둑을 두고 복귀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수한테. 실력이 빨리 늘고 싶으면은 사활을 정말 많이 풀고, 그 다음에 자기 보, 이제 자기가 혼자 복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보다 고수한테 복귀를 받으면 훨씬 더 좋아요. 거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제가 이제 복귀하는 영상을 만들면은 거의 무조건 봐야지. 음. 자, 일단은 이거는 제가 뭐 이거를 쭉쭉쭉쭉쭉쭉쭉 나와서 싸우겠, 이, 이 돌이랑 수상전을 하겠다는 의미보다는 그냥 이 돌을 사석작전 하는 거예요. 단수치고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백이 다 지켜주면은 저 이젠 이 돌 이렇게 뭐 공격을 할 수 있겠죠.
뚠뚠의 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는 충분히 저도 싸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흑도 좀 두터워져가지고 세력도 생겼고, 그렇다고 백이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뭐 이런 걸 막거나 손을 뺐다. 그럼 이제 뭐 그 다음에 이런 걸 젖힌다든지 해서 또 이제 두텁게 돌을 두텁게 만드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서 보니까 여기를 밀어놓고 단수치고 두면은 이게 어떤, 어떤 교환이냐, 여기를 단수치고 여길 두고 여길 뒀는데 여기를 밀 때 여기를 안 맞고 이렇게 뻗어준 거예요. 여기를 안 먹고 뻗은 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밀었죠. 미리. 왜냐면은 지금, 지금 여기서 이걸 밀면은 막아, 막아, 막기 때문에 제가 뭐 다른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둬도 백이 단수 쳐서 잡아버리거든요. 아니면 뭐 이렇게 탈출할 수도 있고요.
어차피 뭐 이거나 뭐 이거 단수 치는 거 원래부터 내가 할 수 있었던 거고, 흑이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해놓고 단수 치고 밀었더니 상대가 실전에 반발을 했어요. 이걸 아무, 아무래도 여기서 이것까지 다 받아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게 무서웠겠죠. 좀 신기했지만 저걸 귀를 잡더라고요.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제가 이거를 이쪽을 붙이고 막고 한 칸을 띄었어야 돼요. 원래도 이렇게 둘려다가 상대방이 이거 귀 먹는 게 조금 제가 봤을 때 이상해 보였어요. 귀를 한 점 먹는 게. 그리고 상대 중국 프로였지만 정적이 좀 많이 안 좋았고요. 그래서 어? 상대가 그렇게 잘 두는 것 같지 않은데 싶어서 아, 조금 더 한번 이득을 봐볼까 하고 욕심 부렸어요. 좀 방심한 거죠. 상대방을, 상대방이 실수를 해주길 바라고 둔 수죠. 이런 수는 원래 두면 안 돼요, 절대. 그래서 역시, 여기서 욕심을 부리다가 망했어요. <laughs> 당연히 이건 누가 둬도 이걸 젖힐 텐데 상대가 둬주는 거 보고 아 이거 젖히면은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막 백도 무서워서 안 두지 않을까? 아니 뭐 여기를 먼저 한 칸 띄었을 때 이쪽도 신경 쓰여서 지키면 이거 막히, 막히면은 이득이 없으니까 안 둬주, 안 둬주지 않을까? 하고 이런 약간 바램으로 뒀는데 어, 얄짤없이 어, 얄짤없이 뻗더라고요. 그래서 망했어요. 망했는데 다행히 세 점이라도 잡, 안전하게 잡아서 조금 더 둘 수 있지만 바둑은 백이 많이 좋죠, 지금. 바둑은 백이 많이 좋아요. 그래서 이때는, 이때는 좀 포기를 하려고, 포기를 하려다가 아 그래도 아직 바둑이 끝난 게 아니다 싶어서 조금 더 열심히 뒀어요. 조금은 이제 한 집씩 한 집씩 쫓아가자 라는 마인드로 천천히 따라 뒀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 이것도 제가 하나의 노림수예요. 여기를 이제 그냥 띄우면은 어, 이제 뭐 이런 거를 나중에 뻗는다든지 했을 때 흑은 뭐 이런 데를 두자니 이젠 집으로 너무 부족하고, 그렇다고 이런 걸 막자니 어차피 여차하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 이거는 하나 해놨어요. 저기 실전에. 어차피 저기는 흑이 뒀을 때 백이 막으면은 단수치고 끊는 수를 노릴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뭐 들여다본다던가. 그래서 백도 젖힐 때 한 칸을 띄었고, 여기 한 칸 띄었을 때 백은 호구를 쳐야 돼요. 이렇게 호구를 쳐야지 일단 자기 이 네 점이 안전해지면서 이 돌만 안전해지면 백이 집이 넉넉하거든요. 덤도 있으니까. 이 네 점만 이제 안전하게 만들면은 흑돌이 위험해지고 백은 이제 집으로 넉넉하고, 이런 거 한 칸 띄면은 뭐 두 칸 벌리고 이런 식으로 두면 되는데, 뭐 이런 데, 이런 데 이제 공격 오면은 그때 마늘 못 두고, 뭐 아니면 한 칸 이런 식으로 둬도 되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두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약간 이런 자리는 급소자리죠. 급소자리인데 저도 이제 이걸 뻗어놓고 한 칸으로, 한 칸으로 지켜서 상대방이 연결하면 그때 나도 연결하겠다, 이런 뜻으로 뒀어요. 근데 이렇게 연결하면 기분이 나쁘니까 상대는 손을 뺐죠. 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찍고 연결한 이유는, 어, 제 모양을 지키려고 둔 것도 있지만 다음에 백이 손을 뺐다. 그러면 저는 뭐 이런 수를 노리려 했어요. 여기 붙이는 수. 일단 쌍립자리는 급소니까 여기를 막으면 끊어버리고요. 연결을 하면은 이걸 이제 뚫는 거죠. 그래서 일로 밀면은 일로, 일로 뚫어버리고, 일로 막으면 이걸 저, 여기를 막아서 뚫어버리고, 싸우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백도 그런 게 좀 신경 쓰여서 여기 하나 들여다보놓고 이젠 삼삼을 뒀어요. 근데 삼삼 둔 게 백의 완착이에요. 아, 삼삼 둔 게 완착이, 완착이라기보다는 삼삼에 둬서 귀를 살린 게 실수예요. 이렇게 귀를 살린다는 생각이 실수예요. 여기서 뭐 이것까지는 응수타진으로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해놓고 그냥 한 칸을 띄었어야 돼요. 이러면은 이렇게 뒀으면 백이 그래도 쉽게 이겼을 거예요. 물론 저도 좀 더 이제 끈질기게 좀 버티려고 했지만 이렇게 뒀으면 그래도 백이 좀 바둑이 편한데, 좀 많이, 좀 많이 편한데, 여기서 이제 귀를 살리려고 여기를 삼삼을 팠다는 거는 제가 일로 두면은 뭐 이쪽으로 활용을 하겠다는 뜻이고, 일로 막으면은 이걸 붙여서 이렇게 끝내, 선수 끝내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뒤로 막으면 귀를 살게, 살겠다는 뜻인데, 귀를 지금 살면은 물론 집으론 좋지만 일단 여기 있는 상변의 백돌이 위험해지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기회가 온 거죠. 흑한테. 그래서 이제 이걸 다 받아줬어요. 다 받아주고 제 예상대로 귀를 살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공격을 오니까 이제 백은 이젠 떨리죠. 왜? 자기가 어차피 이겼던 바둑인데 갑자기 자기 상변의 돌이 위험해졌으니까 불안하게, 심리적으로 좀 불안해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백이 실수, 실수도 나왔어요. 여기서 끊어놓고 단수 쳐서 이 한 점을 죽였어요. 이거를 빠지면은 뭐 단수 치고 연결을 하는데 뭐 이거 선수는 어차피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오 번짜리 선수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끊어서, 끊어서 이제 따내고 단수 쳐놓고 뻗은 건데, 여기서 이걸 그러면은 끊어놓지, 아이고, 이견을 안 해놓고 그냥 둬도 똑같거든요. 그냥 이렇게 둬도, 그냥 이렇게 둬도 똑같은데 중앙에 악수교환만 마-, 잔뜩 만들어 준 거예요. 흑돌만 더 단단, 흑돌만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준 거죠.
여기서 이거 받으면 이렇게 두면 좀 더 살기 쉬우니까 단수 쳐서 버틴 거고요. 만약 끊었으면은 뭐 빵 때림 해서 백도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뭐 백이 좀 사는 모양이 나왔어요. 사는 궁도가 나왔죠. 딱 봤을 때, 어, 이 정도 궁도면 쉽게 잡기가 힘-, 어, 쉽게 잡을 수가 없어요. 거의 살아있는데 제가 연결했을 때 이렇게 붙이는 맛이 있어요. 붙이는 맛이 있기 때문에 연결하는 건 선수예요. 근데 이거를 미리 이렇게 선수를 할 필요도 없는 게 나중에 어떻게 선수를 할지 몰라요.
아이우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여기를 먼저 안 두고 뭐 이런 데를 먼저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이런 데를 먼저 둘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냥 치중 갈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남겨두고 이젠 하변이랑 좌변을 동시에 공격을 한 거예요. 실전은. 막상 백이 물론 집은 많지만 여기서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면은 바둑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백이 방심할 수가 없어요. 이때부터는 이제 백이 계속 정신이 없죠. 이것도 만약에 손을 빼면은 여기 붙이는 맛 때문에 굉장히 골, 골치 아파요. 그래서 저기 지킨 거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하, 하변을, 하변이 이제 손을 빼면은, 손을 빼고 여기를 지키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이제 집으로 이득을 보면은 백도 이젠 어렵거든요. 바둑이. 이 정도로 손해를 보면은 바둑이 엄청 꼬인 거예요. 엄청. 이러면은 이젠 정말 끝내기 위해서 조금, 조금만 더 손해보면 바로 역전 당, 당하기 때문에 여기 하변을 지켰는데 제가 여기를 이젠 치중, 치중을 가서 패가 났어요. 이거를 막는 거는 붙여서 백이 죽었고요. 패가 나고 저는 붙이는 패감을 썼는데 상대방이 이제 이게 승부수인지 아니면은 이제 본인이 패감이 없으니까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하는 승부수, 승부수였는지 뭐 아니면은 저게 살아있다고 판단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걸 왼쪽에 좌변에 패를 해소를 했어요. 해소를 해서 전 잡으러 갔죠. 솔직히 해소했을 때 약간 놀랬어요. 설마 이걸 안 받겠어 했는데 안 받으니까 완벽한 수읽기가 안 되어 있었던 거죠. 저도. 여기 둬서 실전을 빠르게 먼저 보여드리면은 잡았어요. 음. 이렇게 잡아서 끝났는데, 자, 여기서 백이 먹는 건, 먹는 걸로 여기를 먼저 둔다. 그러면은 저는 이젠 여길 지키겠죠. 상대방은 뭐 이거를 다 선수를 할 수가 있어요. 연결하는 것까지 선수예요. 그리고 여길 이런 데를 두더라도 제가 이쪽을 둬요. 그럼 뭐 이쪽 연결하는 것도 그냥 뭐 찌르고 찌르고 찌르면은 백이 안 돼요. 그렇다고 여길 연결을 해도 뭐 이런 데 딱 들여다보면은 뭐 실전을 똑같이 집이 안 나요. 그냥 쉽게 죽었어요. 근데 백이 아마 여기를 붙이는 수를 생각을 못 했었나 봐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저도 첫 번째 생각했던 거는 이렇게 단수 치는 거였는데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럼 상대방이 뭐 이런 걸 단수를 치고 이런, 이런 데 두면은 어 뭐 여기를 저는 똑같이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건 저도 좀 떨렸거든요. 뭐 이런 걸 막 끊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물론 제가 단수를 먼저 쳐놓을 수도 있지만 좀, 좀 이쪽 좌변 쪽, 자산기 쪽이 좀 저도 허술해 보여가지고 아 뭔가 육 번 자리를 백한테 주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여기서 두 질 못 만드니까 여기를 붙인 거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를 붙이니까 상대방은 이쪽에서 절대 한 집이 못 나요. 원래는 약간 여기서 한 집 나는 거랑 여기서 한 집 나는 거를 맛보기 하고 이쪽, 이쪽이나 이쪽에서 집이 무조건 하나가 났어야 됐는데 여기서 주, 중앙 쪽에서 집이 안 나버리니까 대책이 없죠. 어, 이제는 뭐 이런 거를 뭐 다 선수라고 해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잡거나 먹여 치거나 뭐 뒤로 단수 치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되게 깔끔하게 죽었어요. 자, 그래서 이 바둑에, 어, 이 바둑에서 제가 좀 백의 큰 실수 두 가지를 뽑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삼을, 삼삼을 살린 거예요. 이쪽, 이쪽 자산기 삼삼을 살, 자산기 쪽에 삼삼을 둬서 귀를 살린 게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로 제일 큰 실수고, 두 번째로 큰 실수는 패를 해소한 거. 그래도, 어, 좀 짜증 나더라도 뭐 이걸 이렇게 지키던지 아니면 일로 뭐 잡아먹던지 뭐 일로 연결을 하던지 일단 패를 하나 지켜놓고 따내면은 이렇게 도망치는 패감을 써서 좀 더 버텨야 되지 않나 싶어요.
물론 이때는 백이, 이때는 그래도 바둑이 꼬였지만 이렇게 바, 백이 바둑이 꼬이게 된 원인은 바로 자상기에서 자기가 그냥 위험한 돌, 아직 살아있지 못한 미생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살려주면 되는데, 음, 귀의 집을 없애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자기 돌이 위험해지, 위험해진 거죠. 이, 이 삼삼수법이 지금은 굉장히 큰 패배의 원인이 됐어요. 저수를 인해서 저 자상기에 삼삼 들여다본, 어, 삼삼 침투한 수 때문에 바둑이 바로 꼬여버린 거죠. 유리했던 바둑이. 그래서 제, 제가 초반에 서로 이거는 서로 욕심을 부리다 욕심을 더 많이 부린 사람이 진 바둑인데, <clears throat> 초반에 진짜 <laughs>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키워 죽이, 주, 죽이고도 구단에서 물론 상대가 뭐 성적이 안 좋은 프로, 프로라고 해도, 아무리 타이젬에서 성적이 안 좋은 프로라고 해도 일단 프로잖아요. 어, 프로, 프로도 사람이 결국 사람이다. 이렇게 좋은 바둑도 충분히 실수해서 역전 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바둑을 평소에 두실 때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두시면은 언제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구단에서도 이렇게 역전이 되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바둑이 역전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역전을 못 하겠습니까? 심지어 저도 했는데. 하여튼 이 바둑도 복귀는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추천이란 즐겨찾기 확인 부탁드려요. 끝.